隙あり。
ドナムの力よ。
この程度は。何？
네, 잘 버텨주고 있죠?
続く。何？
전투력 대폭 상승.
ドナムの力よ。
큰일 났다. 아, 뭐야 이게.
は外した。
쟤는 제대로 맞추지도 못하고. 방어. 넌 무조건 연무다. 방어하길 잘했죠? 와, 치명타 맞았... 안 돼! 사라가 죽으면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이젠 딜 넣을 애들이 없는데. 아직 피가 빨개지지도 않았어, 심지어 얘.
ええ。続く。
공격술 한 번 더 하자. 음... 딜러가 지금 뻗어 있어서
任せて。
공격을 하기가 상당히 난감한 상황인데.
少し落ち着け。
<gasps>
すま。
큰일이야.
せい。そんな、まだ何も。
그래, 아직 아무것도 못했는데 뭘 혼자 죽고 앉았어.
あなた、大丈夫？
この程度は。
ごめんね、みんな。
잘 가라.
外した。
伝統ある陣形だ。何？伝統ある陣形だ。
もうね。外した。
これならです。
네, 어떻게 봐도 못 버틸 것 같아요.
これならです。
外した。
일단 명중률이 너무 형편없어, 이 친구.
役割は把握している。
사라가 죽은 게 되게 크다.
外し。
何？
와, 진짜. 이대로 계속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役割は把握している。
何？
네, 다 죽었죠? 그래요. 아, 이대로 계속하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고.
これならです。
何？何？これが運命。
おりゃ。これならです。もう、もうダメです。違う。
네. 어, 타이틀로 돌아가서 뭐 한 거야 대체? 아, 왜 이걸 왜? <laughs> 제가 이걸 왜?
勝負。
그래, 하-, 이왕 온 김에. 와, 아, 진짜 루프란 이게 너무 짜증나. 좀 경고를 좀 크게 해줘야지. 아니면 어? 탈출구로 도망갈 때 그냥 경험치를 주던가. 왜 정산을 안 해줘? 정산을 안 하면 집에 못 가게 해야지. 아, 화가 난다. 경험치 삼만 사천 날린 건 진짜 너무 큰데?
頑張れ、頑張れ。
逃がすか。任せて。ドナムの力よ。
괜찮아. 여기서 이기면 돼. 어, 여기서 이기면 돼. 그래요.
頑張れ。
좋게 생각해야지. 이미 일어난 일은 어쩔 수가 없어.
逃 がすか。
아, 아. 네, 결코 화가 나서 뭔가를 던진 게 아닙니다.
この程度は。
すまない。
부딪혔어.
ここまで。続く。
네, 법사 죽으면 끝났죠? 네. 법사가 죽는 순간 모든 게 끝이 났어. 아, 지금 맵을 하도 돌아다녀서 이거 다시 불러오게 할 수도 없고. 아, 큰일인데? 하필이면 법사를 죽이냐. 도발까지 다 걸었는데.
無念。
아까보다 더 센 것 같아. 그리고.
カードが。
えいや、いくよ
せい。
그리고 얘가 지금 이 정도 공격으로 죽으래도 아니야.
そこ。
아까 천오백 데미지를 한 세 번 정도 날린 것 같은데
これが運命。
ご、ごめんね、みんな。
아까보다 딜이 더 많이 들어오는데?
えいや。
あれ？
아직 멀었나 보다. 아, 고어히트는 제발. 고어히트는 아니잖아. 고어히트는 나중에 수리하는데 돈이 든다고.
もうダメです。いや、えいや、良い作戦だと思います。良い作戦だと思います。いや、防御。えいや、
아, 아리샤가 잘 버티고 있는데 아무 의미 없죠.
良い作戦だと思い ます。良い作戦だと思います。そんな、まだ何も。
큰일인데 오도가도 못하게 생겼는데? 아, 이것도 뚫고 들어가고 싶은데. 어? 갇혔어.
勝負。
경험치는 받았죠? 예. 경험치는 받았어. 경험치는 받았는데 어... 에이치피가 만 칠천이야. 공격해보자.
続く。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잡나? 어? 은근히 버틴다?
ドナムの力よ。
はっ、行く。
잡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行くよ
せい。
야, 힘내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할만하잖아. 공격술 걸고 체력 분배 걸고.
ー。お待たせしました。
任せて。
그래, 감싸줘, 감싸줘. 아!
ごめんね、みんな。
괜찮아. 죽어도 괜찮아.
ドナムの力よ。
잡을 수만 있으면 돼. 방어.
안개의 속성으로 공격해. 어, 공격력 사 턴간 상승. 지금 법사 하나 믿고 하고 있는데 잠식? 괜찮아 괜찮아.
も、胸、ぐ
헐, 뭐야 이게. 뭐하니?
すまない。
감싸줘 감싸줘.
頑張れ、頑張れ。はっきゃ。
큰일이다. 법사가 죽었어. 이건 미래가 없어.
何
ほら、きゃ。
법사만 안 죽었어도 어느 정도까진 버텼을 텐데. 너한테 써야 되나?
うん、うん、いや。
아니, 트레비스 같은 애 다 감싸지 말고
お待 たせしました。
날 감싸줘야지. 나를. 어? 중간에 아리샤를 감싸줘야지. 심연 상태. 별로 안 셀 것 같아.
何
그렇지.
ほら。ええ。
아, 법사만 살아있었어도 야, 한 사십 퍼센트 깎았는데 법사 살아있었으면 지금쯤 거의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겠다.
何
うん。うそ。えいや。いや、そんな、まだ何も。
하...
これなら、です。ぬぬぬ。
えい。伝統ある。むあ、これが運命。
えい。これなら、もう、もうダメです。違う。
패퇴하면 경험치도 안 주지. 주나? 경험치도 안 주네. 아, 아 이번엔 진짜 끝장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사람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군요. 정신을 잃을 것 같은 강렬한 냄새 가운데 검은 과실 하나가 강력한 마력을 뿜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일행이 다가가자 검은 과실은 빛났고 안쪽에 열쇠가 보였다. 열쇠에게 경외심과 같은 무언가를 느꼈다. 그때 공중에서 격렬한 날개짓 소리가 들려왔다.
戦闘開始。ガンガンいくよ。
자, 아까보다 레벨을 찔끔 올렸는데 어, 어,
あらあらあら、どこ触ってるのかしら。
공격수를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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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もちろん。
항, 항문이 실룩거린대. 세상에.
よしよし。
전투력이
ドナムの力よ。
천팔백. 아, 이게 전체 다구나. 첫 턴에 이걸 써주는 게 좋았겠네. 마격을 먼저 써야 되나 물리를 먼저 써야 되나? 물리 먼저 쓰자. 육십이니까. 마격 내성은 아까 썼죠? 회복력이 사 턴간 상승. 그냥 공격해.
さあ、さあ、
もう大丈夫ですよ。
경악했다. 나이스. 좋았어.
ドナムの力よ。
뭔가 독도 걸리고 좋아.
いく よ
어, 상황이 매우 좋아. 우와, 독으로 천육, 천, 천, 천육백십육. 와, 와우. 어, 좋아, 좋아. 뭔가 잘 풀리고 있어. 손에 마력을 눌러 다수의 적을 세게, 다수의 적은 필요 없어. 그냥 때려. 어, 능력 상승이 걸려있고, 능력 저 화염 진흙 안개에 내려가 있고, 상태 이상 독. 어, 좋아. 어, 일단 공격.
そこ。続く。
ー。任せてください。
ドナムの力よ。
힘내라. 그렇지.
何？
헐.
いくよー。取りました。
와우. 야, 니네 잘한다. <laughs> 잘한다. 힘내, 얘들아. 잠깐. 어, 니가, 아, 니가 공격을 해야 되는데? 상태 이상을 얘가 되게 잘 거는 것 같아. 걔도 힐을 안 해줄 순 없잖아. 다 공격해라, 그럼.
少し落ち着け。
아이고, 다리. 잠식이라니. 잠, 잠식이라니. 안 돼. 잠식 안 돼.
ドナムの力よ。
일단 순조로워. 방어하고, 공격하고, 너도 공격하고, 너는 광역치유 한번 하고, 연무.
そこ。
頑張れ、頑張れ。
ドナムの力よ。
독에 걸려 움직일 수 없다. 좋았어. 완벽해, 완벽해. 방어하지마. 어, 드디어 빨간색. 잡겠는데? 어, 잡겠어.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어.
頑張れ、頑張れ。
예, 독에 걸려 움직일 수 없고요.
ドナムの力よ。
えいや。
続く。そこ。
그렇지. 유리 잘한다. 유리 너밖에 없다. 방어. 공격수를 한번 걸어줘야 되나? 공격수를 걸어줄 턴에 한 대라도 더 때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긴 하네요.
よしよし。
ドナムの力よ。
はっ。
잡았다. 한 명도 안 죽고 잡았어. 역시 노가다의 힘이 어, 대단하네요.
よし。
와우. 이만 천.
ふふん。
体が。やだ、また大きくなっちゃった。
마비존벌은 한쪽 눈이 찌부러졌고 다리를 잡아 뜯겼지만 비틀거리며 날아갔다. 일행이 다가가자 검은 것이 갈라졌고 안쪽에서 다시 열쇠가 나타났다. 일행은 열쇠를 입수했다. 열쇠는 기이한 빛을 뿜어내고 있으며 도저히 이 세상의 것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다. 이 일은 마녀님께 보고드리는 것이 좋을지도 모르겠다. 일행은 그 자리를 떠났다. 열쇠를 입수했다. 사십팔 페이지. 검은 열매 안에는 열쇠가 숨겨져 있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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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 독. 아, 깜짝이야. 팔랑크스의 결혼서를 입수했다. 아, 너무 좋아.
予定通りですね。
그래요. 활동 보고 보고 루카가 부엌에서 식사를 날랐다.
はーい、温かいお食事ができました。今日は栗がとっても安かったんです。栗グラタンです。栗グラタンですよ、ドロニア様。
栗？なんだそれは。
え？ドロニア様の好物だったはず。
ん？お前、栗も知らないのか。 <laughs> 王国の宮廷魔女様が栗も知らんとは。
あ？こんなもの知るか。そもそもなんだこの木の実は。まさか道端に転がっているどんぐりのことではあるまいな。
드로니아는 그라탕에 들어있는 밤을 수상하다는 표정으로 꿀꺽 삼켰다.
うん？う、うまい。な、なんだこれ。バカな。こ、これが栗？
お、ルカさん、歴帝が帰ってきたみたいですよ。
あ、はい、はい、すぐに取ってきます。
うわ
밤 하나에 저 정도로 좋아할 정도인가? 물론 밤이 맛있긴 하지만
これは。やった、ついにやったぞ。ようやく、ようやく鍵を見つけたか。やはりこの迷宮で正解だった。歴帝、これは手柄、大手柄だぞ。ルカ、今夜は祝宴だ。ありったけの栗を買ってこい。完全に本物かどうかを確かめるには月の光を当てなければならないが、おそらく間違いあるまい。ついに手に入れたぞ。こいつで、こいつがあれば。
뭔가
お前の目的はそれか。それは一体何だ？
굉장히 진전된 것 같아.
うすうす分かってはいたが、これを見ても無反応か。とりあえずお前の目的と私の目的が違うことだけは分かった。命拾いしたな、ネルド。
드로니아는 창밖을 바라봤다. 거센 비바람과 돌풍으로 창문이 덜컹거렸다.
ちっ、今日も嵐か。この分だと。
あら、嵐だと何か都合が悪いのかしら？
だ、誰だ？
누구지? 신키의 등장인가?
うっしょっと。真実を映す青き月明かりが必要な何かお手に入れたのかしら、ドロニア。
ふ、フルネラちゃん、どうして、どうしてここに来てるんですか？
ふん。
こそこそ嗅ぎ回るのはもう終わりか？それにしても、ドチビのままだな、フルネラ。
ふっ、もう飽きましたわ。それにしても久しぶりですわね。ドロニア執事夫人。 <laughs>
こいつはフルネラなのか。
아, 얘가 저주 걸었나 보네.
だが、おい、お前とは知り合いなのか。
ああ、こいつはバーバの命令に忠実なしもべさ。大方、ルフラン市に潜んで私を見張っていたんだろうよ。
バーバヤーガの手下？そういうことか。
あの呪詛返し、高くつくぞ。
バーバヤーガ様のご命令だったから手を出さなかったけど、暇なんだもの。だからちょっと遊んだだけですわ。感謝してほしいわね。ちゃんと元に戻してあげたんだから。
お前、バーバの庇護を失った時は背中に気をつけろよ。
あなたみたいに。 <laughs> 私はそんな愚か者じゃないわ。
そもそも何しにのこのこ出てきた。これでもう私を監視することは不可能だぞ。
<laughs> それでごまかしているつもり？無駄よ。あなたが手に入れたことは知っているわ。
드로니아가 손을 들어올리자 눈동자가 타오른다.
ふん、やめておきなさい。もうすでにバーバヤーガ様も知っているわ。
何？さっきの今だぞ。言葉遊びで私を惑わす気か。
そうそう。私はあなたに吉報を伝えに来たの。喜びなさい。バーバヤーガ様はあなたの愚行を今回の手柄で見逃してくれるそうよ。だから、バカなことは考えないことね。バーバヤーガ様は。